안녕하세요. 요즘 뜨개질에 빠진 뷰티 유튜버 빙빙입니다. 얼마 전에 제가 쇼츠로 올린 요 립밤 키링 굉장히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더라고요. 조금 더 자세하게 알려주면 좋겠다 하는 댓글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근데 저도 뜨개질에 대한 막 엄청난 지식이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설명하는 거나 뜨개질 기법이나 살짝 어색하고 부족할 수도 있어요. 혹시 지나가다가 잠깐 들르신 고수님들이 계시다면 지도 편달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준비물부터 보여드리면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준비물은 일단 이렇게 쿠팡에서 산 메탈릭 뜨개실, 코바늘은 다이소에서 산 2mm 코바늘, 그리고 실 자를 가위, 마지막에 달아줄 카라비너, 그리고 내가 지금 어느 코를 뜨고 있는지 단수가 조금 헷갈린다 하는 분들은 이렇게 단수 표시할 수 있는 단수 링이나 저는 이렇게 클립을 쓰거든요. 이런 거 아니면은 이런 짜투리 실로 표시하면 돼요. 그리고 돗바늘은 마지막에 마무리할 때 있으면 좋고 없어도 상관없습니다. 메탈릭 뜨개실은 일반 뜨개 털실이랑 다르게 생겼어요. 실에다가 은박지 감아놓은 것처럼 생겼어요. 이렇게 빛이 막 반사되다 보니까 코가 잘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보여드릴게요. 먼저 여기 바닥 부분을 원형 뜨기로 떠줄 거예요. 립밤이 이렇게 크기가 제각각이잖아요. 그래서 가지고 있는 립밤의 이 뚜껑 크기에 맞춰서 조금 작거나 아주 딱 맞게 떠주시면 돼요. 제일 처음에는 매직링에다가 짧은뜨기 6개를 해주는데 실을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요 검지 손가락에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감아주시고 이렇게 모아가지고 슉 빼주세요. 그리고 코바늘 뜨개질할 때 실 잡는 방법은 새끼손가락이랑 약지 사이 앞으로 나와서 검지 한번 감아주고 다시 검지랑 중지 사이 앞으로 빠져나와서 중지랑 엄지로 잡아주면 돼요. 이렇게 매직링은 앞으로 들어가서 실을 감아서 당겨 나옵니다. 그리고 다시 실을 감아서 방금 만든 구멍으로 빼주세요. 그 다음 짧은뜨기 6개. 다시 큰 구멍으로 들어가서 실 감아서 나오고 지금 실 2개가 코바늘에 걸려있죠. 아까처럼 다시 실 감아서 이번에는 이 2개를 다 빼줄 거예요.
이렇게 하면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고리 하나가 생겼죠. 요게 짧은뜨기 하나예요. 똑같이 6번 해주면 됩니다. 구멍에 넣고 실 감아서 빼주고 코바늘에 실 2개가 걸려있죠. 다시 실 감아서 2개 다 통과. 그러면 고리가 2개가 생겼죠? 다시 구멍에 넣고 감아서 나오면 실 2개가 걸려있고 다시 감아서 둘 다 통과. 짧은뜨기 3개, 나머지 3개도 똑같이 해줄게요. 6개 다 하면은 옆으로 돌렸을 때 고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 코바늘에 걸려있는 실 한번 쭉 당겨서 길게 만들어 주시고 얘를 이제 동그랗게 말아줘야 되거든요. 여기 꼬리실 부분 있죠? 얘를 살짝만 한번 당겨보면은 지금 여기 실 2개 중에 하나가 짧아질 거예요. 꼬리실을 쭉 당기면은 실이 이쪽으로 들어가죠. 반대편을 쭉 잡아당겨줍니다. 그러면은 나머지 실이 짧아지면서 이렇게 동그랗게 되고요. 다시 꼬리실을 당겨서 동그랗게 만들어줍니다. 다시 코바늘 끼워 넣고 줄 길이 조절해주시고요. 이렇게 하면 첫 번째 단 완성입니다. 지금 코바늘에 걸려있는 게 다음 단의 첫 코가 될 거기 때문에 표시를 해줄게요. 짜투리 실을 여기다가 걸어주고 우리가 짧은뜨기 6개를 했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장 처음에 했던 짧은뜨기에다가 코바늘을 넣어줍니다. 두 번째 단은 짧은뜨기 2번씩 해줄 거예요. 감아서 빼고, 그러면 아까처럼 실이 2개가 걸려있죠. 다시 감아서 2개 다 통과. 짧은뜨기 하나, 방금 떴던 그 자리에 똑같이 넣고 짧은뜨기를 한 번 더.
그 다음 옆에 구멍으로 넘어가서 실 가져오고 두 개 걸려있죠? 감아서 둘 다 통과. 같은 구멍에 다시 넣어서 가져오고 감아서 둘 다 통과. 그리고 다음 구멍 감아서 가져오고 감아서 둘 다 통과. 다시 같은 자리에 넣고 감아서 가져오고 감아서 둘 다 통과. 같은 방법으로 끝까지 떠주면 돼요. 첫 번째 단에 짧은뜨기 6개였으니까 두 번째 단에 한 코에 짧은뜨기 2번씩 해주면은 6, 2, 12. 아까 실로 표시해둔 첫 코부터 시작해서 총 12코가 나오면 돼요. 이렇게 2단까지 떠줬으면 1차 테스트. 가지고 있는 립밤 뚜껑이랑 크기가 맞는지 한번 대보고요. 얘는 지금 딱 맞죠? 그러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면 되고, 얘는 조금 많이 작죠? 얘는 원형 뜨기를 3단까지 한 번 더 떠줄게요. 아까 실로 표시해둔 두 번째 단의 첫 코로 코바늘을 넣기 전에 짜투리 실, 지금 걸려있는 코가 세 번째 단의 첫 코가 될 거기 때문에 이렇게 걸어주시고, 세 번째 단 원형뜨기는 첫 코에 짧은뜨기 하나, 두 번째 코에는 짧은뜨기 2개, 이거를 6번 반복해주면 돼요. 첫 코에 짧은뜨기 하나, 그 다음 코에는 짧은뜨기 2번, 하나, 같은 코에 넣고 한 번 더, 그 다음 코에는 짧은뜨기 한 번, 그 다음 코에는 짧은뜨기 2번.
이렇게 3단까지 떴으면은 이제 코가 6, 3, 18, 18코가 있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이렇게 원형뜨기 3단까지 해주면은 웬만한 립밤 크기랑 다 맞을 거예요. 크기 체크해주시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바닥이 완성이 됐으니까 이렇게 이제 기둥을 세워줘야겠죠? 지금 있는 전체 코수만큼 뒤이랑뜨기를 해줄 거예요. 2단까지 뜨신 분은 총 12코, 3단까지 뜨신 분은 총 18코. 좀 전까지는 짧은뜨기 할 때 우리가 이 전체 고리에 넣어서 해줬잖아요. 뒤이랑뜨기는 요 고리의 앞부분, 뒷부분, 뒤이랑뜨기니까 요 뒷부분에만 코바늘을 넣어주는 거예요. 뒷부분에 넣어서 똑같이 짧은뜨기를 해줍니다. 가져오고 다시 걸어서 둘 다 통과. 그 다음 코에도 뒤에 있는 고리에 넣고 짧은뜨기. 다음 코도 똑같이 고리에서 앞부분 말고 뒤에 부분 이렇게 끝까지 떠주세요.
뒤이랑뜨기 다 해주셨으면 이번에는 첫 코, 이 전체 고리에 코바늘을 넣고 빼뜨기를 해줄 거예요. 빼뜨기는 고리를 똑같이 감아서 가져온 다음에 그대로 통과시켜줍니다. 뒤이랑뜨기 하고 나면은 옆에서 봤을 때 바닥이랑 기둥 사이에 경계선처럼 이렇게 선이 쭉 생긴 게 보일 거예요. 지금부터는 립밤 길이만큼 쭉 떠주면 되거든요. 빽빽하지 않게 이렇게 약간 그물망, 네트망처럼 얼금얼금하게 닦는 방법인데, 먼저 사슬코를 3개 떠줄 건데 사슬코는 한번 감아서 통과 하면 이렇게 고리가 하나 생기죠. 이게 사슬 하나예요. 감아서 빼면 사슬 2개, 다시 감아서 빼면 사슬 3개. 그리고 다음 코부터는 한길 긴뜨기를 해줄 거예요. 한길 긴뜨기는 고리에 넣기 전에 실을 한번 감아서 다음 코에 넣어주고 감아서 빼내면 코바늘에 지금 실이 3개가 걸려있어요. 실 다시 감아서 한 번에 2개 통과 하면은 다시 코바늘에 2개가 걸려있죠. 감아서 2개 통과. 요게 한길 긴뜨기예요. 이렇게 하면 아까 바닥 부분이랑 다르게 중간에 공간이 생깁니다. 다시 다음 코 넣기 전에 한번 감아서 다음 코에 넣고 감아서 빼기 하면 코바늘에 실 3개가 걸려있고 감아서 2개 통과 감아서 두 개 통과. 쭉 마지막 코까지 같은 방법으로 떠줍니다. 마지막 코에도 감아서 넣고 감아서 빼기, 감아서 두 개 통과, 감아서 두 개 통과. 마지막 코까지 한길긴뜨기 해줬으면 다시 첫 코에 빼뜨기를 해줘야 되는데요. 첫 코에 요 기둥을 쭉 당겨보면은 여기 커다란 구멍 말고 조그만한 구멍 있죠? 여기에 넣어주면 되는데 코바늘 넣고 아까처럼 빼뜨기, 감아서 빼서 그대로 통과. 다시 사슬 3개, 하나, 둘, 셋 하고 다음 코 넣기 전에 감아서 다음 코에 넣고 감아서 빼면 3개가 걸려 있고요. 감아서 2개 통과, 감아서 2개 통과, 감아서 다음 코에 넣고 감아서 빼면 3개, 감아서 2개 통과, 감아서 2개 통과. 똑같이 마지막 코까지 떠주세요.
감아서 마지막 코에 넣고 감아서 빼기, 감아서 두 개 통과, 감아서 두 개 통과, 첫 코 찾아서 빼뜨기. 쭉 원하는 길이만큼 떠주세요. 저는 이렇게 뚜껑 길이만큼 떠줬어요. 원하는 길이만큼 떠주고 첫 코에 빼뜨기까지 해주셨으면 이제 진짜 다 왔어요. 카라비너 달아줄 고리를 만들어야 돼요. 사슬뜨기를 한 5개, 6개 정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길게 떠준 다음에 방금 빼뜨기 했던 같은 구멍에 넣어서 똑같이 다시 빼뜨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실 길게 쭉 빼서 잘라주고 쭉 당겨주세요. 이렇게 하면 짠! 고리가 생겼죠? 요 남은 실은 돗바늘에 끼워서 요래조래 숨겨주거나 코바늘로도 요리조리 숨겨주거나 이렇게 매듭지어서 마감을 해줍니다. 남은 실은 잘라주세요.
이렇게 하면 완성입니다. 바닥 부분을 처음에 립밤 크기보다 조금 작거나 딱 맞게 했기 때문에 약간 뻑뻑하게 들어갈 거예요. 오히려 이렇게 딱 맞게 만들어야 잘 안 빠지고 좋겠죠? 그리고 마지막에 만든 요 고리에다가 카라비너 달아주면 끝! 와, 뜨개질 막상 해보면 별거 없는데 설명하는 게 진짜 어렵네요. <laughs> 잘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나 조금 더 설명을 해줬으면 좋겠다 싶은 게 있으면은 댓글로 알려주시면 제가 나름대로 열심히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쁜 립밤 키링 많이 만들어 보시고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살포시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는 어떤 걸 떠볼까 요즘 고민 중이거든요. 혹시 추천해주실 만한 게 있으면 댓글로 많이 많이 추천해주세요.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이 말 한 거 같은데? 몰라. 두 번 하면 좋지? 또 만나요. 안녕!